요.
네.
아, 원키, 조아랑이?
남자니까, 남자니까.
그러니까, 꼭 여자 같아요, 이름이.
그리고 선생님하고 너무 오랜만이라 할 말이 많은데 한 3분 시간 주겠습니까?
네. 아, 그래요. 시간 드리겠습니다.
재밌는 말을 할까요? 퀴즈를 낼까요?
아무거나 주십시오.
자, 그러면 좋은 소식, 나쁜 소식, 환장할 소식이 있어요.
좋은 소식, 나쁜 소식, 환장할 소식.
나쁜 소식, 환장할 소리. 좋은 소식. 남편이 진급했다네. 나쁜 소식. 그런데 비서가 엄청 예쁘다네. 환장할 소식. 우리 애국으로 출장 간다네. 좋은 소식. 좋은. 처음으로 아이가 상을 타왔네. 나쁜 소식. 옆집에도 타왔네. 환장할 소식. 아이들 기 살긴다고 전교생 다 추웠다네. 좋은 소식.
네.
쓰레기를 종량제 봉투에 담자가 슬쩍 버렸네. 나쁜 소식. 그 장면이 CCTV에 잡혔네. 환장할 소식. 양심에 버린 사람 편으로 9시 뉴스에 나온다네. 좋은 소식.
네.
살다가 처음으로 남편이 꽃을 사왔네. 나쁜 소식. 그런데 하얀 국화꽃뿐이라네. 환장할 소식. 알고 보니 장례식장 갔다가 아까워 가져온 거라네. 좋은 소식, 좋은 소식. 아내가 싼 가격에 성형수술해서 이뻐요. 나쁜 소식. 수술이 시원치 않아 다시 해야만 한다네. 환장할 소식. 뉴스 들어보니 돌팔이라고 한다네. 이상입니다.
환장하네. <laughs> 자, 꽃당신 출발.
네.
당신은 꽃이었어요.
언제나 말없이 내 곁을 지켜주고 있어도 당연하다 그 정성을 무심코 지나쳐 버렸네. 요즘 묵묵히 해내온 당신은 정말로 아름다웠어. 허망한 세월 스쳐간 지금 추억을 더듬어 보니 내 가슴 속에 당신은 진정한 사랑이었고 정바람 불어도 미소 짓던 당신 꽃이었어요. 좋다. 어제는 노래교실 가서 훌라후프 돌리면서 노래했어요. 훌라후프.
네네.
언제나 말없이 내 곁을 지켜주고 있어도 당연하던 그 정성을 무심코 지나쳐 버렸네. 요즘 묵묵히 해내온 당신은 정말로 아름다웠어. 허망한 세월 스쳐간 지금 추억을 더듬어 보니 내 가슴 속에 당신은 진정한 사랑이었고 찬바람 불어도 미소 짓던 당신 꽃이었어요. 찬바람 불어도 미소 짓던 당신 꽃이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양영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